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. Now it's flying all the way to you. We go. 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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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 We go. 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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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
누가 위에서 물 뿌리는 것 같다. 와우. 또 엄청 오네. 근데 바람이 좀 부는 것 같다. 휘청휘청.
아니, 바람이 어디로 불지?
맞아. 아이고, 아이고. 잠깐만. 어디 아무 때나 세워봐봐. 볼게. 바람이 이렇게 온다. 저 밑에 바닥 봐봐, 아빠야. 아이고야.
맞네.
이게 방향 이렇게 분다는 거지. 이때 휴게소가 한번 막아주고 이 차들이 막아주고 <laughs> 이 앞에 누가 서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넘어가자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문 닫으셔. 아, 엉망이군. 아, 보일러 켰네? 내 정리할 동안 씻어. 수건 줄까? 수건 줘?
학교 앞에 보면은 지금 가루 조금 넣고 물 이빨 해갖고 향만 나는 거 있잖아.
단물만 안 나게.
어, 그게 제일 맛있지. 덮으면 이야기해라.
더운데.
그래?
응.
야, 저거.
됐다. 이렇게 하면 차가울 거야. 오빠가 한번 꽉 닫아래. 됐어? 마창대교도 통제. 함안군 산사태 주의보 발령. 문자 계속 오고 있었네. 기장은 차단된 데가 뭐 많네.
영남에 400mm 이상.
태풍 카눈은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.
내일부터는 곧장 한반도로 올라옵니다. 태풍의 목표를 우리나라로 바꾼 건데요.
28.3도. 습도 82%. 이거 위에서 물 뿌리는 것 같다. 여기는 바람은 괜찮고 비만 많이 내려요. 지금 여기가 비가 되게 많이 오는 지역 중에 하나라고 하거든요. 그래도 바람이 안 불어서 여기가 잠길 일은 없으니까. 지금 약간 덥긴 한데 오늘 선풍기만 켜도 있을만해요.
아, 20% 썼네. 비 많이 와서 그런가? 28분대도 맞지? 있으면 하지. 선풍기로. 갑자기 막 퍼붓는다. 네 개만 건. 난 요 계란 남은 거 요거 먹어야 돼. 근데 그거 무채 말고는 김치 될 만한 게 없대. 오뎅 하나 먹어볼래? 맛있나? 응. 아씨, 오이가 없어가지고. 채는 진짜 엄청나게 얇게 썰었다.
약간 써서 그런데요.
월급은 조금만 주셔도 괜찮은데.
그냥 난 호텔이 좋아. 나보다 호텔이 더 좋다고? 야, 너 나보다 클럽.
언제 태풍이냐는 듯이. 저긴 어디길래 저기만 딱 구름이 없지?
4천.
딱 저기만 없네.
30, 45. 45는 되겠지.
셀프가?
어.
셀프네. 야, 태풍 지나가고 순식간에 나 이렇게 됐구나. 근데 위에는 아직 태풍 계속 이제 시작됐겠네. 한 끗 차이로 저기 완전 먹구름 끼고 시커먼 먹구름 끼고. 쟤는 태풍이 놔두고 갔나? 이쪽도. 와.
여기 있는 분들은 계속 있었던 걸까? 캠핑하는 사람 있어도 낚시하는 사람은 있네. 저 멀리. 와, 대단하다 진짜. 호호. 산물이 많이 내려오네. 와우. 아유, 야. 와, 햇빛 뜨거. 와이.
오늘 숨을 썬거리나?
<laughs> 이게 어떻게 뒷바람이야? 옆바람 아니야? <laughs> 여기 오빠야 구멍치기 되는 거야, 그러니까. 완전 구멍인데. 아, 여기 물 차구나, 이 옆에는. 만조라서 미끌미끌하다, 야.
지금 딱 봐라.
바람이 한 방향이 아니네, 지금. 엉망진창이네.
비행기가 정신
우와, 아직 바람 세대.
다
오징어 둥둥 떠다니는 거 없나? 거저 잡게.
무엇이래?
<laughs> 뭐 하는 거야? 그늘? 뭐 꺼내게.
이것저것
벌레 조심해래. 진드기, 진드기. 팔 찼다, 팔. 이동하면서. 그래, 태양을 좋네, 지금. 18씩 찬다, 18. <laughs> 시원해. 시원해. 바람 좋아. 다 일어났어. 햇빛. 햇빛. 소독. 뭔가 약간 쾌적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 왜 있지? 30에 60인데.
아직 남았나? 다 될 것 같은데. 뜨겁대 냄비.
여기에 마늘 다진 거 넣으면 마늘 그거 아이가.
근데 탄다. 마늘 다진 거 넣어버리면.
계셔서요.
아니, 인터뷰 질문이 왜 이래?
딱 이렇게만 바람 계속 선선하게 불었으면 좋겠다. 햇빛도 구름에 딱 가렸고 좋은데. 아, 시원해. 아, 너무 시원하다. 습도도 별로 없고. 바람이 또 부네. 바람. 딴 구름에 비해서 얘만 되게 빨리 지나간 것 같아. 잠은 여기서 안 잘 거고 일단 이동할 거예요. 어디로 갈지 모르겠습니다. 아직 정하진 않았어요. 근데 이제 해가 져서 그런데 이제 벌레 들어갈 것 같아서 문 닫고 이동을 하고 밥을 먹을지 아무것도 정한 건 없어요. 이렇게 벌레들이 나오기 시작. 모기, 모기.
내 문 닫아.
밖에서. Thank you. 밖에서 이 오빠가 모기장을 털고 문을 닫아주면 전 잠그기만 하면 됩니다. 차차차. 오늘은 아까 85%까지 찼네요. 오늘 85%까지 찼고 저희가 이동한다고 좀 움직이면 90% 될 것 같아요. 방충망을 안 열면 이런 사단이 벌어져요. 진짜 싫다. 진짜 싫어.
지금 저기서 한개도 내
<laughs> 계속 실패했던 커피숍. 오늘은 빵 있을지. 11시 오픈인데.
먹고 갈래?
그럴래? 안녕하세요. 빵 쇼콜라.
응, 저거.
유자 페스츄리라는데? 이게 페스츄리라고? 소보로 같이 생겼는데? 선생님, 이게 유자 페스츄리예요? 아, 뭐가 다르지? 그릇이. 아, 이 집을 세 번째 와가지고 먹네. 이게 왜 페스츄리지? 내가 아는 페스츄리랑 다른 거야? 유자 맛이래. 먹어봐봐. 난 초코. 이게 뭔데? 페스츄리 같나 위에? 지금 크루아상이 맛있네. 이거 한번 먹어보자. 좀 연하네. 여기 유자가 있네. 여기 유자. 유자는 되게 상큼하다. 소보로빵. 소보로빵이에요, 소보로빵. 안녕하세요. 가자. 아, 뜨거. 뭘 짓는 거지? 큰 건물이 지어지네. 맛은 그냥 그랬다. 세 번 만에 와서 그런가? 크루아상은 맛있었는데 약간 페스츄리에서 약간 상처받은 느낌?
아,
깨끗하네. 흙탕물도 다 갔나?
절로 갈까?
오바. 여기 지금 이 길 맞나?
응. 그늘에 차를 세야 되겠다. 걸어와야 되겠다.
저 말고 저쪽 방파제 저쪽에서는 안 나오는가 봐.
내가 해볼라. 내 이거 사갖고,
아, 오늘은 일단 더우니까 하지 말자.
<laughs> 좀 던지볼래 했더만.
아, 안 되겠네. 무슨 펜스 쳐져 있네. 저쪽은.
될까? 아,
여기 산에서 돌 떨어졌네.
저 앞에 대자 그냥 가면.
남들 잡았다 뭐 해도 뭐 우리한테 안 맞으면 안 맞는 거지. 오늘 진짜 근데 습도가 작아서 저게 가능하다 진짜.
와, 물 봐라. <laughs>
진짜 깨끗하네. 이렇게 깨끗하면 오징어가 애기가 짝퉁인 걸 알지 않을까? <laughs> 가짜 오. 어머, 복어. 복어다 복어. 아, 오늘 이 어선들도 다 난리네. 비상이네. 와, 물 진짜 답이네. 발 담그고 싶네. 아, 저 앞에 쟤들은 뭐야?
원래 이게 좀 사진을 찍어야 돼.
아주 뜨겁구만. 와, 진짜 물 맑다. 근래 남해 왔을 때 중에 제일 맑네. 진짜 안에 오징어 있으면 보이겠다.
아, 그러니까.
형광 안 해도. 형광 선글라스 좀 좋은 거 사고 싶다. 예쁘고 가벼운 거.
사자, 다 버리라.
아니 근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계속 저걸 들고 있는 거다.
아, 그 버리라. 버려야 산다, 우리는.
일단 버렸어.
응.
마음에 드는 걸 못 찾았어. 그 사이 눈부시면 어쩔 거야. <laughs> 절로 가본다고?
그것도 장비 챙겨가 갈 거다. 그냥 해보게. 안 나와도.
이제 태풍 지나가고 밑에 쓰레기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정리하시나 봐요. 여기 놀러 오는 사람들이라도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. 우리 저기 벙커베드 있는 짐들 밀릴까봐 나 근데 걱정이다 이거. 고바에 지나가면.
아, 진짜 내 같으면 진짜 한 마리라도 좀 얼굴은 <laughs> 보여줄 것 같구먼.
아까 보여줬다며. 오, 따라왔다며.
한 마리. 그래갖고 내가 가만 멈췄어.
응.
쑥 떨어지니까 야가 막 오다가 가만히 있는 거야.
응.
내 조금 가면 또 오네. 안 가고 계속 있길래 액션도 주보고 폴링도 시키고. 와, 그거를 내가 참.